자, 종목 분석 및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 올리기 전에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은 모두 유튜브를 통해서 어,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유튜브에 먼저 올려드리고요. 이 내역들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내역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거나, 자, 이렇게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해 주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들어와 주셔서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올라가는 내역들은 모두 자, 이 엑셀 파일에 기인한 겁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이 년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저희가 기재를 해오고 있고, 이십일 년도 일월달 이제 추천 날짜, 종목명, 매수가, 최고가, 수익률, 승패 여부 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데이터를 일단 쭉 살펴보시게 되면, 어, 누적 데이터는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누적 합계 삼만 육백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 기록했고요. 천백 승 팔십구 패, 천백팔십구 개 표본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까지 이제 다시 건너와가지고 일월부터 오월달까지 일단 내역을 먼저 보시면 육천팔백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 기록했고요. 삼백육십오 승 십오 패, 어, 삼백팔십 개 표본 구십육 퍼센트 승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내역들이 아직 좀 업데이트가 덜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해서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저희 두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청담, 어, 러닝 뭐 이런 종목들은 이제 많이 컨택을 좀 해봤었는데, 글로벌에 대해서는 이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간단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청담 글로벌과 유니슨 두 종목을 좀 체크하겠습니다. 유니슨은 전형적인 전강우약 패턴을 좀 그리고 있어요. 네, 관련해가지고, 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청담 글로벌입니다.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요. 삼 일 됐습니다. 뭐 저점이 두 배 정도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한편으로는 뭐 단기적인 슈팅이 좀 과잉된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우려감도 있거든요. 관련한 이슈 체크를 할 텐데 차트적으로는 뭐 딱히 드릴 부분이 많이 없어서 바로 이슈 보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시가총액이 이천오백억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두 배가 올랐으니까요. 원래는 천이백억 수준의 시총을 기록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담 글로벌은 뭐 청담 러닝과는 사실 관련성은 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기업의 소개란을 보시면은 양질의 기술과 좋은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 회사를 발굴하고 중국에 소개하고 이제 판매, 브랜드 안착 컨설팅을 책임지는 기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피오 흥행에는 이제 실패를 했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뭐 이틀 동안 급등하게 되면서 사실상 뭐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거고, 어, 청담글로벌의 이제 본업과 신사업 모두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면서 매수 의견이 빗발쳤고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은 기업에 대한 이슈나 정보를 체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전에도 이제 자주 말씀을 좀 드려왔었지만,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이용하시면 좋아요. 전자공시 시스템, 금융감독원 사이트거든요. 네, 다트라는 사이트고, 여기를 통해서 기업 이슈 내용들을 체크를 좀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녹화가 살짝 멈춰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리면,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금융감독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다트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기업 정보를 좀 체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담글로벌 검색을 하시면 기업 이슈가 뜹니다. 네, 클릭해서 보시면은, 어, 기업 내용이 있죠. 이 중에 뭐 감사보고서, 투자설명서 있는데 투자설명서가 중요한 거죠. 아이피오. 기업을 공개 상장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기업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상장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를 합리적으로, 어, 많은 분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내용이 여기 담겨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보시고 합당하다라고 생각하시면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수많은 내용이 있는데, 어, 제이 부 발행인에 관한 사항 중에 사업의 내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의 내용에는 이제 사업의 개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뭐 유통, 어, 전문 기업 등에게 화장품, 뭐 영유아 제품, 건강기능식품을 공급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 중국, 미국, 유럽 등의 마케팅, 브랜딩에서 성공적인 브랜드로 안착할 수 있도록 컨설팅, 마케팅하는 기업이다 라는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체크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품의 비중이 이제 구십일 퍼센트, 주로 화장품 테마로도 엮일 수 있구나, 뭐 이런 부분들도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쭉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차트적으로 크게 볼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 지금 커버링 받는 라인이 보이고 있어요. 뭐죠? 십 분봉 육십이 평입니다. 라인 컨택하셔서 이탈 마감 시 매도, 그러지 않으면 좀 더 가져가시는 거-, 전략을 취해보시고요. 이탈 마감한 후에는 다시 돌파 마감하기 전까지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넘어가서 볼 종목 유니슨인데, 오늘 정강우약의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전에 유니슨의 이제 강한 저항 포인트는 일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돌파 마감 전까지는 좀 자제하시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게 이십이 년도 이제 일, 이월 달 들어서는 돌파가 이때 나왔었고요. 바닥을 다지는 듯 했지만 시장 상황이 이제 뭐 녹록치 않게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탈한 후에 돌파가 최근에 나왔죠. 그리고 주가 급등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어, 삼천삼백사십 원이라는 고가를 기록하고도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관련된 이슈를 좀 체크해 봐야 되겠고, 향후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지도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자, 종목 유니슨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풍력발전 사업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신재생 에너지는 지금 고유가 시대에 접어들면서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풍력 산업이 좀 발전 더디다라고도 볼 수 있긴 하지만 세계적인 추세고요. 지구온난화가 부각되면서 결국에는 일로, 어, 풍향계가 옮겨질 것은 분명한 사실이기는 합니다. 자, 시총이 삼천오백억대 기록하고 있죠. 뭐 과거에 비하면 좀 많이 밀렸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구천 원 가까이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시총이 일조에서 굉장히 많이 밀린 거죠. 자, 유니슨입니다. 풍력발전기, 풍력발전타워, 예, 또 단지 건설, 설계, 용역, 유지보수 사업을 영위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십 메가와트급 해상풍력 개발에 돌입한다. 또 추가적으로 보시면 해상풍력발전 시스템 국책과제 선정, 이런 기대감, 예, 굉장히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어쨌든 기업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이슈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휘발성이 좀 있는 이슈가 아니었나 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했다 또 빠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추세를 돌려놓은 건 맞기 때문에 유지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쪽에 저희가 기대를 걸어야 되겠고요. 또 얼마 전 흐름을 보시면 이제 얼마 전도 아니고 어제죠. 어, 육십 분봉 이십이 편 라인을 이탈하면서 사실상 페이크 모션을 기록을 했는데 바로 돌파 마감하면서 단기 물량을 조금 털고 바로 슈팅을 때려버렸죠. 그리고 오늘 시가까지 급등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세력은 살아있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본다면 저희는 좀 더, 어, 여유로운 관점으로 육십 분봉 이십이 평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요. 라인 이탈 마감이 좀 확실할 때 매도를 해주시고, 페이크 모션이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나오게 되면 뭐 당연히 재매수 들어가야 되겠죠. 네, 해서 라인 잡고 어, 크게 문제 없으면 쭉 가져가시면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주가가 만약에 육천 원을 가도요, 육십 분봉 이십이 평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홀딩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조만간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